요즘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무서운 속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우리 생활에 도우미로 친숙하게 다가오고 있는데요. 우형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뽀로로에게 날씨를 물었습니다.
오늘 날씨 어때?
창문을 연 다음 고개를 쭉 내밀고 하늘을 봐봐.
한 국내 업체가 만든 인공지능로봇. 엄마가 하고 싶은 말을 뽀로로가 대신 전하기도 합니다.
밥 얼른 먹어야지. 골고루 먹어야 키도 쑥쑥 커.
이 정도면 유아 도우미라 부를 만합니다.
반려 로봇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의 말을 알아들으며, 그리고 필요할 땐 음악도 틀고 또 게임도 하고, 그리고 또 필요할 때는 그 엄마들의 어떤 유아 도우미 역할, 엄마들이 하고 싶은 말을 뽀로롯을 통해서 대신하게 한다든가.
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